그 꼴로 클럽에 갈 놈?
아니, 여고에서 전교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지금 클럽을 간다고?
네 옷이 나한테 살짝 다 크다. 좀 더 뭐 슬림한 거 없어? 야, 슬기 너 화장 한 번도 안 해봤지? 눈을 좀 이렇게 떠봐. 눈을 이렇게 깔으라고. 아이, 클럽 처음 가는 애 같잖아. 야, 최경. 야, 잠깐만. 눈 깔아.
그렇게 클럽 입구에 도착하게 되고
안 돼요. 딱 봐도 고딩인데?
아, 아니거든요.
아니긴 해.
그때
오빠, 봐봐.
제이가 부리는 일 초 마법.
이것 때문에 그래.
그렇게 공부로 전교권에서 놀던 여고생들은 화려한 조명이 반짝이는 이곳에서 누군가를 찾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좀 이상해. 야, 전화 온 남잔데 왜 돈을 여자 화장실에 두라 해?
공범이 있을 수도.
돈만 가지고 튈 수 있으니까 꼭 잡아야 돼. 용의자 등장. 용의자 추적 중. 여자 화장실 지원 바람.
찾았다.
선의의 경쟁, 제이의 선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무도 모르는 지금.
탄산음료 속에 들어있는 인산염은 칼슘을 배출시켜서 성장기 아이들의 뼈를 약하게 만들어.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이에게 마음을 여는 슬기.
그리고 육류를 태울 때 나오는 벤조피렌은 체내 디엔에이와 결합해서 암을 유발하는데 특히 소아...
넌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요. 아, 사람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맛있는 거 먹고 전 일찍 죽을래요. 우리 아빠 이거 탄고기 먹고 암 걸려서 일찍 죽은 거 아니잖아요? 맛있다. 맛있어.
그렇게 어느새 다른 목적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두 사람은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나 진짜 이렇게 신나게 놀아본 적 처음이야.
으이그, 발시럽지. 내가 가서 양말 하나 사올게.
솔직히 나 아직 너 못 믿어. 그치만 너랑 같이 일 등한 건 나도 좋아.
한편 예리는 슬기 몰래 훔친 슬기 아빠의 휴대폰을 충전하고 제이 아빠 호출에 응하게 되는데,
누가 보면 아저씨같이 진짜 스폰서인 줄?
핸드폰을.
슬기폰이 두 개더라고요? 처음에는 갤럭시 S 가지고 오라고 하셔서 슬기가 쓰는 폰 기존까지 아시나? 했어요. 근데 우슬기는 플립 유저거든. 그럼 갤럭시 S는 세컨 폰인가? 했지만 그 폰 주인은 또 따로 계시더라고요. 게다가 죽은 사람, 산 사람도 아닌 고인의 유품을 원하시는 거라면 응당 가격이 올라야 하지 않을까요?
분명 새엄마도 슬기에게 물었던 죽은 아빠의 휴대폰.
두 장 더해서 오백 맞출 테니까 오늘 밤 안으로 무조건 갖고 와.
그렇게 예리가 자리를 떠나던 그때,
연락드릴게요.
한편 제이도 아빠와 예리가 만났다는 정보를 알게 되고
야! 우슬기!
경우야.
우슬기 팔자 좋다? 어? 전화 왜 안 받냐 할 얘기 하는데. 그 슬기야, 잠깐 경이랑 있어? 나, 나 잠깐만.
아마 백통은 했을걸?
어, 야.
슬기도 아빠의 휴대폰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
뭐해?
핸드폰이 없어.
아, 여기 있잖아.
아, 이거 말고 그 폰 주인이 우쌤인가 보던데? 우쌤이 대체 누구야? 내 촉이 맞으면 그 폰 남자 소개팅 부스 안에 있어.
이제는 모두가 알게 된 휴대폰의 존재. 누구보다 먼저 슬기 아빠의 휴대폰을 먼저 사수하기 위해 모두가 움직이게 되고
혹시 여기 갤럭시 S 있었어요?
가장 먼저 휴대폰을 손에 쥐게 된 건 제이였습니다.
여보세요?
그렇게 제이는 비밀번호를 풀기 위해 슬기의 정보를 찾아 숫자를 조합하는데
일 공 공 칠 일 삼.
이렇게 판도라의 휴대폰을 열게 되는데 한편 모두가 아빠의 휴대폰을 찾고 있다는 사실은 꿈에도 모른 채
뭐 찾는 거라도 있어?
핸드폰을 잃어버려서요.
슬기는 아빠의 휴대폰의 유물을 발설하게 되는데
예리야, 이리 와서 친구 좀 도와줘야겠다. 핸드폰을 잃어버렸다는데 기종이 뭐야?
갤럭시 S요.
아, 눈빛 보소. 그 순간
아저씨!
순간 귀를 의심하게 만드는 이름과 함께
아, 예리야, 그 제나 언니 있잖아. 제나 언니가 원래 <laughs> 남자였나?
또 뭔 개소리야.
돌이킬 수 없는 사고가 일어나게 되는데
야, 너 미쳤어? 얘, 얘야, 우리 칼을 내려놓고 얘기할까? 어?
맨날 나만 빼고. 너네 왜 다들 나 무시하는데? 아!
누가 그랬어, 누가? 아줌마한테 얘기해봐. 아줌마가 다 혼내줄게. 그러게 누구 듬뿍 칠해? 피해망상이 쩔어서는 이러니 유재희도 손절하지. 아니야?
아니, 칼 들고 있는 애를 자극하면 어떡해? 너 목숨 여러 개니?
범수야.
보고 싶다.
유재희 장난감 주제에.
이렇게 아수라장이 되어가는 지금 제이 앞에 나타난 한 사람.
언니?
제이야, 너 여기서 뭐해?
무슨 소리야, 언니야말로 여기서.
너도 아는구나. 아빠가 도혁쌤 죽인 거.
어?
그거 도혁쌤 폰이지. 이리대.
아, 뭐 하는 거야!
제나의 충격적인 한마디. 제나도 죽은 슬기 아빠의 휴대폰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슬기는 김범수의 난동에 쓰러지게 되고
안내 말씀드립니다. 금요일 축제는 끝났습니다. 재학생들은 속히 교실로 복귀하시고 학부모를 비롯한 외부인들께서는 지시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재학생들은 동요하지 말고 속히 교실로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제나는 급히 학교를 빠져나가게 되는데
도와줄까?
이어서 제이도 당장 학교를 빠져나와야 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좀 전에 우리 학교에 들어왔죠?
아, 그 환자분 성함이?
원장님 지금 어디 계세요?
병원 진료실에는 지금 아빠와 슬기 단 둘만이 있기 때문이었죠. 한편 학교에선 이번 난동이 약 때문이란 걸 알게 된 교직원들은 학생들의 소지품 검사를 하게 되는데
쌤, 이건 그냥 소화제인데요?
필요하면 양호실 가서 받아. 개인적으로 들고 다니지 말고.
한편 병원에선
보호자 동의 없이 환자 수술대 올리는 버릇 여전하시네요. 이번에도 무슨 일 생기고 나면 그때 연락하시려고? 남편도 모자라 딸까지. 당신이 그러고도 의사야? 다른 병원으로 옮기겠어요.
이 시간에 옮길 수 있는 병원이 있으면 그렇게 하십시오.
아빠를 향한 의심과 불신을 일가는 슬기 엄마의 태도로 제이의 머릿속은 복잡해져만 가고
이 정도면 중증이네.
그렇게 제이는 슬기 아빠인 우쌤과 언니인 제나의 연결고리를 찾기 시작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수학 과목에서 일 등을 놓친 적 없던 제나의 성적표.
어떡할 거야?
뭘?
도대체 어디야? 내가 보낸 문자 봤어? 생각보다 사태 심각하다고.
입 조심해. 걱정하지 말고 앞서가지도 마. 그냥 넌 내가 시키는 대로 조용히 입만 닫고 있어. 그럼 다 지나갈 거야.
하지만 이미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슬기에 관한 영상들이 도배되고 있었죠.
너네 왜 다들 나 무시하는데?
그렇게 의식을 차린 슬기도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확인하던 그때 이번에도 슬기에게 걱정과 위로의 말을 건네는 건
슬기야, 괜찮아?
제이였습니다.
너 혹시 내 핸드폰 못 봤어?
응?
아, 아니 이거 말고 정확히는 우리 아빠 건데 잃어버렸거든.
아,
그러고 보니 제이 너도 우리 아빠 알겠구나.
수업 들은 적이 없어서.
그때 의미심장한 제이의 한마디.
근데 그렇게 좋은 분은 아니셨던 것 같아.
아이, 설마. 안 들은 걸로 할게.
왜? 그나마 다행이지 않아? 아빠가 엄청 좋은 사람이었던 것보단 훨씬 덜 억울하잖아.
나 진짜 불쌍하다.
그렇게 병실로 돌아가는 길, 무슨 이유에서인지 닫혀있는 병원 문. 할 수 없이 뒷문으로 돌아가는 슬기의 눈에 들어온 수상한 움직임. 그리고 그곳엔 제이의 아빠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이 아빠를 피하기 위해 슬기는 병원 건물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때마침 걸려온 전화 한 통.
안 죽고 살아있네. 병원장 딸이랑 같이 약 빨면서 전교 일 등도 하고 뭐 그 병원에서 대접도 받고 그러냐? 채화여고 진학열의 비밀이 밝혀졌다고 인터넷이 난리다. 나한테 좋은 사업 계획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
제가 지금 병원이라.
그래서 급하게 전화했잖아. 근데 나 최수진이랑 연락 안 되는 거 확실해? 아씨, 어디서 되셨나? 어째 소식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 순간
야, 우슬기 듣고 있냐? 야, 우슬기.
같은 시각 제이도 눈과 자신을 따라오는 인기척에 도망치기 시작하는데 제이를 급습한 건 다름 아닌
도혁쌤 폰 줘.
언니 제나였습니다.
와, 안 주면 너 나 죽이겠다. 다들 왜 이렇게 상처가 많아.
보고 싶었어.
됐고. 아, 그동안 어디 있었어?
넌 몰라. 아빠가 얼마나 무서운 인간인지. 그러니까 우쌤 폰 나 줘.
뒤져서 알 거 아니야. 지금 없어.
나 제이야. 나, 나 이대로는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쌤 가족들도 진실을 알아야지.
일단 진정하고. 대포폰이야. 우쌤 폰 줄 테니까 내 연락 받아. 언니 만난 거 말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만나기로 했어.
누굴? 누굴?
야, 우슬기. 여보세요? 야!
그렇게 또다시 두 사람만이 함께 있게 된 병원에서
뭐하냐?
소름 끼치는 제이 아빠의 행동 그리고 질문들.
아이씨.
다시 걸게요.
의대 지망한다고. 슬기는 시신을 본 적이 있나? 여기 있는 시신들은 전부 신원불명이야. 가여워라. 의대 가려면 피와 장기를 무서워하면 안 되는데 슬기도 곧 경험할 수 있겠지. 이대로 조용히 의대에 진학한다면 말이야.
다음날 이번 사건을 더 이상 감추지 못한 학교는 경찰 조사로 이어지게 되고
범수는 딱히 친구 없는데. 아, 왕따는 아니고요. 저희 학교에는 왕따 그런 거 없어요. 걔는 그냥 자발적 아웃사이더?
약 먹는 건 자주 봤어요. 그게 뭔 약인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상태가 좋지 않았던 건 확실해요. 땀을 엄청 흘리고.
전 아무것도 몰라요. 저도 피해자라고요. 앞으로 대학 갈 건데 지금 손 다쳐서 연습도 못하고 망했어.
범수가 이십 등 안에 못 들었다고, 전학생만 없었음 자기가 이십 등 안에 들었을 거라고 억울해했어요.
같은 반 친구들은 물론 제이까지 전부 조사를 받습니다.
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뭐가 궁금하신 건데요?
그렇게 조사가 끝난 뒤 슬기와 범수가 한자리에 모이게 되는데
이렇게 빨리 만나게 될 줄은. 근데 보호자 없이도 괜찮을까요?
이 학생은 보육원 출신입니다.
아, 그건 저희도 아는데.
저도 보호자 있어요.
슬기의 부름에 달려와준 사람은 학교 교직원들이 전부 아는 사람이자
우 선생님 사모님께서는 학교엔 어쩐 일로?
제가 우슬기 보호자입니다.
슬기의 새엄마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일로 학교 이미지가 많이 실추가 됐습니다. 대체 누가 경찰에 성급하게 신고를 한 건지.
교장 선생님 말씀이 좀 이상하시네요. 엄연히 피해자가 있는데 죄 지은 사람은 당연히 처벌받아야죠.
학교 내부에서 충분히 해결될 문제가 필요 이상으로 커져서 아쉽다는 뜻입니다.
수습 전에 진심 어린 사과부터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가해 학생과 이런 식으로 대면하는 것도 아직 슬기에겐 힘든 상황인데 모두 너무하시네요.
잠시만요. 가해 학생이라니요. 아까부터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닙니까?
여기 범수가 우리 슬기 칼로 찌른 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목격자만 수십, 수백 명입니다.
그때
범수가 실수한 건 맞지만 원인 제공은 슬기가 했다던데요.
귀를 의심하게 만드는 범수의 거짓말.
슬기가 알려줬어요. 제가 중간고사 성적 때문에 막 괴로워하니까 약 주면서.
야, 김범수.
우슬기 학생, 사실인가요?
아니에요. 저는 범수한테 약을 준 적이 없어요.
슬기야, 이게 사실이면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야.
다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슬기야, 당장 일어나.
싫어요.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요? 저는 범수한테 약을 준 적이 없어요.
그럼 지금 우리 범수가 거짓말이라도 한다는 거니?
우슬기 네가 약 팔았잖아.
헛소문이라 생각했는데 학교에 전학생이 들어와 생긴 일이었군요.
저 아니라고요.
슬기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해보지만 학교도 경찰도 슬기의 말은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제이 메디컬 센터에서 약 훔쳤니?
저 아니에요.
그래 뭐 아저씨도 그렇게 믿고 싶은데 증거가 있어. 이마 너 약실실 찾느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냥 병원 전체를 다 훑고 다니더만.
지금 너한테 꼭 필요한 거 내가 가지고 있는데 볼래?
이렇게 채아여고의 실세, 제이의 주도하에 모든 잘못을 자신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지금. 슬기의 생각과는 다르게 이번에도 또 번에도
가자, 데려다 줄게.
나 약속 있어.
오직 제이만이
그럼 잠깐 얘기만 해.
여기서 해.
다시 슬기에게 다가오는데
그냥 나중에 하자.
너랑 할 얘기 없어.
이따 전화할게.
그때
내가 한 짓도 아닌데 왜 내가 죄를 뒤집어 써야 돼? 내가 뭘 잘못했다고. 항상 그랬지. 만만한 게 나니까. 니들 기준엔 나 같은 건 아무리 짓밟아도 찍소리 못 해야 되는 거야? 내가 그럴 줄 알았니?
그래. 잘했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제이의 반응에 놀라는 것도 잠시.
슬기야.
계속해서 슬기를 괴롭히는 목소리들의 향연.
어머, 슬기 남친이 왔네?
양아치의 목적은 하나였습니다. 명문 채화여고에서 전교 일 등한 슬기를 이용해 돈을 버는 것이었죠.
내가 이 동네 시장 조사를 좀 해봤는데 글쎄 어떤 여고생이 하나가 꽉 잡고 있다는 소문이 있더라. 그냥 잡아다가 족치고 너랑 내가 이 동네 상권 먹는 거야. 빨리 까. 네 거래내역.
그렇게 슬기는 양아치가 시키는 대로 움직이게 되고,
이거의 대우 명제를 들어볼까?
약속 잡혔다.
아니면 급수는 발산한다.
저녁 여섯 시 강남역 사 번 출구 물품 보관함으로.
즉 급수의 합은 수렴 또는
잡히기만 해봐라.
같은 시각 제이는
언니, 저번에 약속한 옷 샘폰 줄게. 지금 강남역 사 번 출구에서 만나. 내 맘 바뀌기 전에 나오는 게 좋을 거야.
슬기가 거래하는 똑같은 장소로 제나를 부르게 되는데,
아씨, 우리 판매자분께서 의심이 많네. 장소 변경이다. 슬기는 뒤돌아보지 말고 팔 번 출구로.
언니 사 번 출구로 가고 있지? 핸드폰은 사물함에 넣어뒀어.
그렇게 제이의 문자 한 통으로 제나는 채화여고에 약을 판매한 범인으로 몰리게 되고, 그 틈에 제이는 슬기와 함께 이곳에서 빠져나가게 되는데,
제이야, 다행이다.
처음부터 슬기를 진짜 범인으로 만들기 위한 누군가의 계략이었던 것.
그러니까 이게 다 아라가 만든 함정이라는 거지.
너도 학교에 왔던 그 남자가 시켜서? 누군데?
나한테 맨 처음 약 줬던 놈.
개네.
어, 덕분에 성적도 오르고 사람 대접 받게 됐는데 고맙기도 한 사람이지 뭐.
그렇게 슬기는 제이에 대한 오해가 풀리게 되지만 넣어둔 마법템과 함께 사라진 제나는 경찰서에서도 보이지 않고,
어디 갈 만한 데 없어?
글쎄, 유진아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서 뭐 설마 죽기라도 했겠어?
제이는 자신이 준 휴대폰의 위치를 추적하게 되는데,
어?
휴대폰의 위치는 다름 아닌 제이의 집. 그렇게 곧장 제나의 방으로 향하게 되는데, 아무도 없는 제나의 방. 휴대폰 진동음이 울리는 곳은 다름 아닌 제이의 방이었습니다.
제이야. 우산이 없으면 아빠한테 연락을 했어야지. 곧 모의고사인데 감기라도 걸리면 어쩌려고. 다행히 열은 없는 것 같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따뜻한 물에 샤워하고 내일 병원 들러서 수액 하나 맞도록 해.
네.
또한 사라진 건 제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옷샘폰이 사라졌어.
다음날 학교에선 슬기에 이어 제이에 관한 영상 제보로 시끄러워지고,
야, 나리야!
심지어 어제 사건 조사를 위해 또다시 경찰까지 오게 되는데
아, 아. 다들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이 영상은 제보받은 시각 물품 보관함 이용자들을 찍은 씨씨티비예요. 자, 화면 속 인물이 누구인지 알거나 불법 듣거나 본 게 있다면 경찰에 제보 바랍니다. 물론 익명은 철저히 보장해줄 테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어제 들어온 제보 전화 발신이 여기 교무실이더군요. 알고 계셨습니까?
그 순간
제가 알아요. 그 사람 누군지.
제이가 직접 나서게 되는데
제이야.
씨씨티비 속 저 사람 유제나예요.
이번에도 슬기의 누명을 벗기기 위해서 말이죠.
제이 메디컬 센터 원장 딸이죠.
병원장 딸이 를 했다는 거니? 그걸 네가 어떻게 알지?
우리 언니거든요. 아빠 병원에서 훔치는 거 제가 여러 번 봤어요. 아마 범수도 저희 언니한테 학교에서 약을 산 게 아닐까 싶어요. 축제 때 학교에 있었거든요.
그럼 범수는 왜 슬기한테 를 샀다고 했을까?
그야 당연히 슬기가 전교 일 등이니까. 전교 일 등은 모두가 싫어하죠.
또한 제나를 범인으로 몰게 되면서 제이가 원하는 또 다른 한 가지.
저희 언니 좀 꼭 찾아주세요, 형사님.
제이야, 같이 가.
슬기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제이의 행동.
서둘러야 돼.
뭘 어쩌려고.
유제나가 여기 있었다는 증거를 찾아야지.
그러나 축제날 제나를 만난 장소를 기점으로 제이는 제나의 씨씨티비 영상을 찾던 중 두 사람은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는데
잠깐만. 이거 경희 아니야?
유제나가 경희랑 왜...
그날 밤 두 사람은 경희에게 그날의 일을 물으려 하지만
어, 경희야. 너 어디야?
나 지금 엄마랑 밥 먹고 있어서 나중에 통화해.
어? 경희가 우리한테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무언가 숨기는 것이 있는 것 같은 경희의 행동.
아이씨.
두 사람은 조용히 경희의 뒤를 쫓던 그때
넌 이 앞에서 삼백 번 타고 가면 돼.
어? 저쪽은 경희 집이랑 반대 방향인데?
분명 경희가 향하는 곳은 슬기의 집 방향이었죠.
오늘은 일단 헤어질까? 응? 시간도 너무 늦었고 경희도 다른 일 있는 것 같으니까.
그래.
그렇게 제이를 돌려보내고 슬기의 예상대로 집 근처에서 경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혜희, 네가 왜 우리 집 앞에 있어?
어? 아, 아 여기가 너네 집이야? 몰랐는데.
그럼 이 동네에서 뭐 하고 있었는데?
네가 알아서 뭐 하게.
제이도 함께 말이죠.
뭐 할 말이 뭔데?
아까 들어서 알겠지만 제나 언니가 실종 상태야.
뭐야 너? 알고 있었어?
씨씨티비에서 축제 날 너랑 제나 언니가 같이 있는 걸 봤어.
유재나 실종된 거 알았으면 나한테 얘기를 했었어야지.
내가 너한테 일일이 보고해야 할 의무라도 있어? 게다가 그날 넌 슬기 핑계로 도망쳤잖아. 우린 학교에 죄다 갇혀 있었고.
야!
쟤 진정해. 경아, 그날 둘이 무슨 얘기 했었는지 말해줄 수 있어?
사실 축제날 제나가 학교에 온 이유,
너 혹시 우슬기라고 알아?
슬기를 만나 슬기 아빠의 휴대폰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슬기는
왜요? 걔 지금 어딨어?
언니, 우슬기가 누구 딸인지 아는구나. 언니 스타일이 많이 변했길래 놀라서 그냥 내가 먼저 인사한 게 다야.
그 말을 믿으라고? 지금까지 입 꾹 다물고 있던 네 말을?
언니가 자기 본 거 제이한텐 비밀로 해달라고 했거든.
우리 언니가 왜?
너야말로 왜 갑자기 안 하던 언니 걱정? 너 언니랑 사이도 별로였잖아.
경희야.
내가 유제이 안 지가 육 년인데 넌 너밖에 모르잖아. 네 주변 사람들이 어떤 마음인지 어떤 기분인지 솔직히 관심 없잖아. 야, 우슬기. 우리 그냥 유제이 들러리야.
그렇게 제니에 대한 별다른 정보를 얻지 못하던 그때,
네, 여보세요? 네, 제가 유재인데요.
유재나 지금 어디 있는지 아는데.
당신 누구야?
내가 누군지 중요한 게 아니라 언니가 지금 안전한지 그걸 물어야지.
의문의 발신인은 제나가 있는 장소를 알려준다며 거래를 제안하게 되고,
제이야!
제이는 무작정 거래 장소로 향하게 되는데,
아, 그냥 가라니까.
아, 뭘 믿고 그런 데를 혼자 가려고 위험하게.
뭐라도 아는 게 있으니까 전화했겠지.
그럼 같이 가.
안 돼. 무조건 혼자 오랬어.
너무 위험하잖아. 같이 가. 언니 없어진 건 내 책임도 크니까.
그, 그 꼴로 클럽에 갈로?
결국 세 사람은 제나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클럽에 들어갈 수 있는 전투태세에 들어가게 되고,
<clears throat> 네 옷이 나한테 살짝 다 크다. 좀 더 뭐 슬림한 거 없어? 야, 슬기 너 화장 한 번도 안 해봤지? 눈을 좀 이렇게 떠봐. 눈을 이렇게 깔으라고. 아이, 클럽 처음 가는 애 같잖아.
야, 최경.
야, 잠깐만. 눈 깔아.
그날 밤 세 사람은 당당히 클럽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에헤이, 딱 봐도 고딩인데?
안 돼요.
아, 아니거든요.
아니긴 해.
와.
오빠, 봐봐. 이것 때문에 그래.
그렇게 세 사람은 구역을 나눠 약속한 장소에 나타난 수상한 사람을 찾기로 합니다.
아 근데 좀 이상해. 야, 전화 온 건 남잔데 왜 돈을 여자 화장실에 두라 해?
공범이 있을 수도.
돈만 가지고 튈 수 있으니까 꼭 잡아야 돼.
그 순간 여자 화장실로 들어오는 수상한 남자.
용의자 등장. 용의자 추적 중. 여자 정시 지원 바람.
슬기는 곧장 용의자의 뒤를 쫓아가 보지만
아, 못 쳤어. 이 층으로 올라갔나 봐.
그 사람 뭐 입고 있었어?
그냥 후드티에 모자 쓰고.
클럽 안을 가득 채운 인파 속에 용의자를 놓치게 되고, 같은 시각 화장실로 들어온 경희는 약속 장소에 들어온 또 다른 용의자를 발견하게 되면서 협박범을 잡기 위해 물을 뿌리기로 하는데
제이야.
채화여고 사인방은 우연히 다시 모이게 되죠.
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이것도 우리 아빠가 시켰니?
아, 슬기 아빠 핸드폰 예리가 훔친 거야?
훔쳤는데 뺏겼어.
또한 그곳에 함께 있던 양아치까지.
그러니까 니들이 찾는 게 네 언니라는 거지?
아, 이 아저씨가 제나 언니를 어떻게 한다고.
오빠도 축제 왔었잖아.
어?
자매가 묘하게 닮았네.
그럼 난 이만.
남자인 줄 알았는데.
제나가 학교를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주던 그날 밤, 제나는 물건 하나를 흘렸었습니다.
수진이 그년이 가지고 토낀 게 아니거든. 처방전 프리패스 민증 싹 다 가지고 날랐어. 그게 없어서 내가 애들 돌리지도 못하고.
그래서요?
너 아직 안 갔어?
아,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그쪽이 관리하던 위조 신분증을 가지고 있었다고?
수진이란 사람이 제나 언니한테 그걸 팔았네.
그 순간
네.
제나를 찾았다는 전화 한 통.
제이야.
제나의 유서와 함께 말이죠. 믿을 수 없는 제나의 죽음.
제이야.
제이야.
언니가 죽을 수도 있을 거라는 건 생각 못했어. 걔 겁쟁이거든. 절대 할 리가 없어. 아빠한테 잡혀갈지는 몰랐다고. 정말이야.
그렇게 제나의 죽음의 진실을 쫓기 위해 어쩌면 제나와 만났을지 모를 수진의 행방을 찾기로 합니다.
수진이란 사람이 제나 언니한테 그걸 팔았네.
그 순간 슬기는 수진과의 기억 하나를 떠올리게 되는데, 친구들의 괴롭힘에 우는 것밖에 할 수 없었던 슬기에게 소리쳤던 그날.
야! 그만 짜고 얼른 나가. 나 청소해야 돼.
너도 나중에 타투해. 나도 하려고.
슬기에게 보였던 화상 자국은 분명 병원에서 보았던 시신과 비슷한 화상 자국.
말도 안 돼.
그렇게 기억을 더듬어 수진과 함께 찍은 여성의 도움을 받아 수진이 머물고 있다는 장소로 향하게 되는데,
월세를요? 누가요?
그 웬 양아치 같은 놈이 본인이 오빠라면서 월세도 내고 주변 가게들 싹 돌면서 외상값까지 갖고 갔어요.
이미 슬기보다 한 발 먼저 찾아왔던 양애치. 그렇게 곧장 그에게 가려던 그때 슬기와 같은 곳에 찾아온 예리와 최경. 과연 이곳엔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매주 월화수목 오직 U 플러스 티비, U 플러스 모바일 티비에서
이거 작년 수능 수학 킬러 문항이잖아.
선의의 경쟁을 마주하세요.